자, 간다. 짜자자자짜! <laughs> 역시 내 보물 번개 맞은 도토리공이야.
이제 내 차례지?
이번에도 절대 못 칠걸? 짜자자자자자! 뭐야? 지금 내 공을 친 거야?
야호! 꽁지야, 홈런이야!
안 돼! 여긴 부엉이 할아버지네 집이잖아.
부엉이 할아버지?
부엉이 할아버지? 그래! 날개는 엄청 커다랗고 발톱이랑 부리는 가시보다 날카롭고 숲에서 제일 무서운 할아버지가 여기 살고 있다고. 내 공 어떡할 거야? 내 도토리공!
걱정 마, 다람쥐야. 들어가서 찾아올게.
꽁지! 찾았다! <laughs> 내 소중한 공! 안 돼!
내가 잡을게. 꽁지야!
이야! 우와! 내 공! 자, 잡았다! 다람쥐 살려! 다들 비켜!
이 목소리는? 얘들아!
괜찮니? <laughs> 무사해서 다행이구나.
괜찮니?
네, 아줌마.
고맙습니다, 부엉이 할아버지.
네? 부엉이 할아버지요? 그렇게 무시무시한 할아버지는 아닌 것 같은데.
그러게.
부엉이 할아버지는 무서운 분이 아니란다.
그럼 너희 같은 꼬마 친구들을 얼마나 좋아한다고.
그런데 할아버지 집엔 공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아, 이건 전부 우리 집 마당에 날아온 공이란다.
네? 이 많은 공이 전부 다요?
아, 그래. 모두들 이 할아버지가 무섭다면서 공을 안 찾아가더구나.
저희는 부엉이 할아버지 하나도 안 무서워요.
맞아요!
<laughs> 얘들아, 그럼 이제 다 같이 할아버지 마당 정리할까?
네!
정리해요. 동글동글 축구공 정리해요. 길쭉길쭉 럭비공 조그만 야구공도 창고 속에 똑똑똑. 통통 튀는 탱탱볼 커다란 농구공 큰 공도 작은 공도 깨끗하게 정리해요.
다들 고생 많았다. 덕분에 마당이 깨끗해졌구나. 아, 그리고 이건 너희 공이니?
네, 제 공이에요. 고맙습니다.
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